안녕하십니까. 신동아방송 뉴스 조문경입니다. 서울시는 7월 초에서 8월 말까지 동물등록 자진신고 기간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. 현재 서울시는 동물보호법에 따라 3개월 이상 된 반려견은 동물등록이 법적 의무사항입니다. 만약 동물등록 또는 동물등록 변경사항을 신고하지 않는 경우 최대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지만 이번 동물등록 자진신고 기간에 신고하면 과태료가 면제됩니다. 또 시는 동물등록 활성화를 위해 올해 최초 도입한 내장형 동물등록 지원 사업을 진행 중이므로 동물등록을 희망하는 시민은 가까운 참여 동물병원에서 10,000원만 부담하면 내장형 동물등록도 가능합니다. 이에 나백주 서울시 시민건강국장은 동물등록은 반려동물의 유기 및 유실을 방지하는 최소한의 안전장치라고 강조했습니다. 또 시민들에게 이번 동물등록 자진신고 기간을 활용해 과태료를 면제받고 등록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동물 사랑을 실천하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